나는 뭐 내가 꼭 뭐 잘한 것도 아니지만 난 못했다고도 생각 안 해. 교회 돈을 그렇게 귀하게 쓰세요. 내 돈도 귀하게 써야 되지만 하나님의 돈은 더더군다나 귀하게 쓰십시오. 그게 복받는 자세입니다. 거의 돈 빌리는 사람들 보면 못 벌어서 빌리는 게 아니라 잘못 써서 빌리는 거예요. 헤프게 자기 분수를 모르고 자꾸 사치한다든지 헤프게 쓰니까 돈을 빌리고 사는 거예요. 성경대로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는다 했으니 적어도 인생은 꾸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그냥 내 지론이야. 내 가방을 이렇게 보면요, 딱 보면 샤넬인 줄 알아 사람들이. 저게 샤넬이면은 몇백만 원이랴. 저거 던랍이라고 골프 가방 이, 이만 오천 원짜리야. 세상 편이요. 왜? 가져가도 돼. 비 오는 날도 이렇게 바꿔 가면 돼. 근데 저게 진품이면 이렇게 넣고 가야 돼요. 그게 뭐 하는 짓이요? 아니 내가 중요하지 가방이 중요해. 그게 뭐 하는 짓이요? 무슨 가방을 가슴에 품고 다닐 가방을 사갖고 다니. 그 얘기는 나보다 가방이 중요하다는 얘기잖아. 그거는 지금 돈을 잘못 쓰고 있다. 어떻게 해서 내가 중요하지 가방이 중요해. 그거 뭘라고 그런 짓을 하고 있어. 그냥 비를 맞고 갈 거 사갖고 다니면 되는 거지. 그게 다 인생 살아가는 거야. 운동을 잘하는 애는 운동을 시키십시오. 예능을 잘하는 애는 예능을 시키시고, 공부를 잘하는 애는 공부를 시키십시오. 여러분, 공부도 재능입니다. 시작. 나는 내가 아는 분은 진짜 천재야. 걔는 못 만드는 게 없고 못 고치는 게 없어. 하여튼 맥가이버 맥가이버. 머리가 비상해. 공부만 못해요. 보기만 하면 다 만들어내. 근데 공부만 못해요. 공부 재주가 없는 거야. 공부도 재능이거든. 또 내가 아는 분은 아들이 삼수에 삼수. 떨어져서 재수했네. 또 떨어져서 삼수를 해. 엄마하고 아빠하고 막 걔 때문에 막 보통 속을 썩는 게 아니요. 저도 막 힘들지. 하도 힘들어니까 나가라고, 좀 쉬라고. 그러니까 나가가지고 애가 안 놀고 벽돌 나누는 데를 가서 한 거예요. 보름 동안을 일을 썩빠지게 해가지고 돈을 좀 벌어왔어. 저 엄마가 딱 해서 땡볕에 이런 거 생각해서 얼마나 힘들어. 응? 그러니까 공부해. 그랬어. 그러니까 아들 하는 말이, 엄마 너무 재밌어.
그러면 걔는 그거 해야 돼. 아니 생각을 해봐. 한 번도 지 아버지도 공부를 잘해본 적이 없고 지 엄마도 공부를 잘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걔 보고 잘하라고 그래? 어? 아니 엄마 좀 가능한 얘기를 해봐. 가능한 얘기를. 엄마도 못하는 공부를 어떻게 다 보고 하라고 그래? 어? 가능한 얘기. 공부도 재능이다. 시작. 지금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팔 점 삼 명이 에, 대학을 갑니다. 그러니까 거의 여덟 명, 아홉 명은 대학 가가. 한두 명 빼놓고는 대학 다 가는 거예요. 대학은 다 가는데 졸업하고 취직을 하는 애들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벌써 한 반이 사십 명이면 이십 등까지는 취직을 하고 그 밑에는 취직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어. 그러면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십 등을 벗어나면 공부시키지 마세요. 고등학교까지 졸업시키고 하고 싶은 일이 있어. 또 걔가 재능 있는 일, 거기를 취직을 시키고 고 대학으로 들어갈 돈을 적금을 들어. 그러면 지가 취직을 해갖고 기술을 배우고 대학 적금을 사 년을 모으면 돈이 모아지잖아. 그러면 요 놈을 타서 걔를 사업자금을 대주세요. 그러면 지가 사 년 동안 노하우가 있는 데다가 아빠가 돈 대주면 그놈 갖고 성공할 확률이 있어. 그러면 성공할 일이 있어. 그리고 또 안전한 게 있어. 근데 문제는 그 못하는 놈을 그저 빌빌 돌면서 대학은 나왔는데 어디 이력서를 변변해서 갈 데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놀다가 저 아버지는 그때 뭘 하냐? 정년 퇴직을 해. 그러면 퇴직금을 받아. 그러면 퇴직금은 내 노년에 쓰라고 준 돈이지 자식 사업자금 대주라고 준 돈이 아니요. 생각을 해봐. 평생을 직장생활 한 저 아버지도 그 돈 갖고 사업하면 실패하는데 경험도 없는 데다가 공부도 못하는 놈이 사업을 하겠어? 그냥 까먹어. 그냥. 그러면 문제는 까먹은 건 까먹었다 치더라도 지 돈 까먹어야지 왜 내 퇴직금을 까먹냐 그 말이요. 그러면 아유 나 진짜 보세요. 보통 지금 오십오 세, 육십 세, 목사님이 하다 칠십 세 은퇴를 하잖아. 그러면 은퇴하고 그냥 그 다음에 죽는 게 아니잖아. 지금 구십 살까지 가야 돼. 그러면 삼십 년을 더 살아야 돼. 삼십 년을. 삼십 년을 살아가려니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요. 그게 뭐요? 퇴직금이요. 근데 그놈이 어디로 갔어? 자식놈이. 내가 지금 한국 사회에 걱정되는 게 뭐냐면 애들을 재능대로 안 키운 그것이 후유증을 퇴직금 까먹고 나중에 연금 받아서 걔 대줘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우리 때는 그렇게 어머니가 안 가르쳐도 다 지들이 알아서 다녔고, 에? 그렇게 배웠어도 다 한 달이면 매달 부모님 용돈 드릴 줄 알고 그려. 아니, 우리는 방목했어. 방목. 방목이 뭔지 몰라? 그냥 알아서 컸어. 그래도 부모님에게 용돈 드릴 줄 알고 효도할 줄 아는데 니들은 그렇게 돈 들여서 키워놨는데 왜 돈 또, 또 달라고 그러냐? 재능대로 안 키워서 그래. 공부해야 할 사람 공부시키고, 운동해야 될 사람 운동시키고, 예능 있는 사람 예능 시키고. 제발 부탁입니다. 운명에 맞춰서 키워라. 시작. 시작. 죽으라고 해도 안 되는 것은 죽으라고 할 일이 아니었어. 시작. 그러니까 죽으라고 해서 뭐에다가 해라? 될 일에다가. 여섯 번째로 수명도. 나는 뭐도? 수명도. 수명도. 아, 잘 봐봐요. 장수 유전자를 가지고 관리 잘하면 일 등이지. 장수 유전자도 없는 데다가 관리 못하면 빨리 죽어 사 등이고, 장수 유전자는 있는데 관리 못하는 거하고 장수 유전자는 없는데 관리 잘하는 거하고 어느 게 나을까? 어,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면 장수 유전자를 가지고 관리 못하는 사람이 더 나을 수도 있어. 그런데 왜 그렇게 말을 안 하고 장수 유전자가 없어도 관리 잘하는 사람이 낫다고 그러냐면, 계속해서 하는 얘기인데, 유전자는 운명이고 관리는 노력이니까, 운명은 우리가 어떻게 손댈 수 없으니까 우리는 뭐에다가만, 그래서 내가 노력이 중요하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뭔 말 이해가 됐죠? 예, 그런데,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것이 세상만 그런 게 아니고 교회도 성경도 우리의 구원도, 우리의 구원도 두 가지가 있어. 하나님이 택해서 구원받냐? 그걸 운명이라고 그래. 무슨 소리냐? 인간이 믿어서 구원받냐? 그걸 노력이라고 그래. 아하, 이게 다 이게 그냥 세상만 하는 건 줄 알았더니 이게 다 교회에서 나온 거더만. 이게 교회에서 성경에서 다 나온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택함이냐, 인간의 믿음이냐. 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택함이냐, 인간의 믿음이냐. 자, 그것도 또 네 박자로, 네 박자로 집어넣어봐. 하나님은 택하시고 인간이 믿으면 일 등이지. 그렇지. 하나님은 택했고 인간이 믿으면, 하나님도 안 택하고 지도 안 믿으면 사 등이요. 그런데 하나님은 택했는데 지가 안 믿는 거하고, 하나님은 안 택했는데 지가 믿는 거하고, 이게 어느 게 낫겠어?
들리게 해봐, 말을. 그렇지. 내가 얘기했잖아. 실제는 하나님의 택함이 중요하다고. 그래도 왜 인간의 믿음이 중요하다고 하냐. 택함은 하나님의 소관이니까 우리가 손댈 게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뭐요? 믿자 이거요. 자, 믿자 이거요. 그러면 그러면 그 믿음이 중요하다. 그것을 주님도 강조한 구절이 있어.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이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시작. 그렇지. 택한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게 아니고 뭐한 자는? 믿는 자는. 할렐루야. 어, 어. 나는 오늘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자, 그러면 이제 택함을 택함을 지지하는 성경이 있어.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이하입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모아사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모아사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한다. 그러니까 택하고 예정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가 뭘 받는다? 그게 칼빈이고 그게 장로교야. 아, 그러니까 바로 저 말이 장로교의 근간을 이루는 말씀이란 말이요. 장로교의. 예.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도 보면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게 아무나 믿는 게 아니고 알고 보니까 누가 믿어? 택한 백성이. 그게 장로교란 말이요. 그런데 항상 성경은 짝이 있고 균형이 있어요. 무슨 소리냐? 하나님이 택해서 믿고 안 택해서 뭐 저 구원 못 받고 뭐 억울해 되겠냐? 지가 믿으면 천당 가는 것이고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것이, 그 믿음을 강조한 게, 그러니까 요것이 장로교고 칼빈이고 요것이 감리교, 성결교고 이게 알미니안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교단이 이게 싹 균형을 이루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시 읽어봐봐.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봐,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그랬지 뭐 택하면 구원받는다고 했냐? 그렇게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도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지 뭐 택했다고 구원받고 안 택했다고 구원 못 받고 말이 되냐? 저렇게 저 구절을 딱 붙드는 게 바로 알미니안란 말이요. 알미니안. 그래서 나온 교, 교단이 감리교와 성결교란 말이요.
어, 저는 그냥 저 나름대로 어, 참 감사한 게 하나님이 저를 부흥사로 쓰시려고 그랬는지 저는 장로교에서 자랐어요. 성결교에서 신학을 했어요. 감리교를 다녔어요. 순복음교회를 다녔어요. 그리고 침례신학대학원을 했어요. 다 다녀보고 침례교 목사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침례교 목사지만 내 속에는 장로교 영향도 있고 감리교 영향도 있고 성결교 영향도 있고 완전히 이런 걸 짬뽕이라 그러는데, 어, 왜냐하면 우동만 주면 짜장 먹는 사람은 안 먹으려고 그래요. 짜장만 주면 우동 먹는 사람은 안 먹어요. 짬뽕을 주면 다 먹어. 여러분 잘 보세요. 장로교 목사님, 전형적 장로교 목사님 설교를 감리교나 성결교가 들으면 이상합니다. 전형적 감리교나 성결교 목사님 설교를 장로교 목사님 들으면 이상합니다. 왜? 어딘지 모르겠. 용어부터 틀려. 우리는 구역예배야. 그러나 감리교는 속회, 속회 그래. 그러니까 어색하지요. 용어부터. 그런데 저는 다 해놔서 그런지 장로교 가면 장로교 같았다가 감리교 가면 감리교 같았다가 순복음 가면 그냥 나 혼자 또 깨달은 건데 하나님이 두루두루 써먹으시려고 나를 그렇게 연단했나 보다라고 그냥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 그러면 구원이 이거 믿음이냐 택함이냐, 여기 이 모든 인생이 운명이냐 노력이냐 이걸 다 아우르는 키가 한마디 있어. 그게 오늘 본문이야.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 참 좋은 말씀입니다. 저게 저기서 해답이 다 나와버렸어. 자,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게 하고 여호와 이름을 반포하리라. 나는 가만 있어봐. 나는 뭐 할 자? 가만, 가만 있어. 은혜 줄 자. 그 다음에 뭐 주고? 그 은혜 은혜 주고. 그 다음에 긍휼히 여길 자, 긍휼을 베푼다. 자, 그 말은 은혜를 주고는 누구 소관이요? 이거는 하나님 소관이요. 이거를 운명이라고 그래. 긍휼히 여기는 건 누구 소관이요? 하나님 운명이라고. 그런데 하나님은 무조건 긍휼을 베푸는 게 아니라 뭐 할 자를, 은혜 줄 자를, 이거는 누구 소관이요? 인간 소관이야. 이거는 노력이야. 아, 운명도 결국은 뭐의 산물이다? 노력의 산물. 그래서 세상 사람도 그걸 눈치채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하나님이 은혜는 주시는데 운명인데 알고 보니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은혜 받을 짓을 하게 하고 은혜를 주고 구원받을 짓을 하게 하고 구원을, 이거를 말을 바꾸면 심는 대로 거둔다. 여기는 심는 거요. 심어! 그러면 거둬! 운명은 그냥 거두는 줄 알았더니 이거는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지식, 만고불변의 최고로 센 지식, 심는 대로 거둔다. 자, 이거를 세상으로 보내면, 심는 대로 거둔다는 건 교회란 말이요. 세상으로 보내면 이거요. 어느 임금님이 자기네 나라 백성의 무지를 깨우치려고 학자들을, 학자들을 모았어. 하고 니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담아서 내 백성의 무지를 깨우치거라 명령을 했어. 자기들 알고 있는 지식을 막 쏟아놨어. 그걸 책을 만들더니 열두 권 전집이 된 거예요. 하고 임금님 이것만 알면은 무식하지 않습니다 하고 탁 내놓. 임금님이 탁 보더니 너희들 제정신이야 지금? 예? 니들은 학자니까 책 열두 권 금방이더만 내 백성은 언제 책 읽고 있냐? 시간이 없다. 줄여라. 열두 권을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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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권으로 줄였어. 이제 칭찬 들을 줄 알고 탁 갖다 놓으니까 아직도 제정신이냐? 예? 니들은 한 권 책 금방 읽지만 내 백성은 생전 책을 안 본다. 텔레비전만 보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줄여라. 열두 권을 한 권으로 한 권을 한마디로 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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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가지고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것이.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딱 표구해서 갖다 준 한 나라 임금이 자기 나라 백성의 무지를 깨우치기 위한 학자들의 최고의 지식의 엑기스 한마디. 세상에 공짜는 없다. 시작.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말을 교회당으로 가져오면 심는 대로. 내가 지금까지 본 성경 중에서 이거보다 더 세고 더 중요한 구절이 없는 것은 심는 대로 거둔다. 그 말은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그러면 콩을 심어놓고 팥이 되게 해달라고 금식 처리하면 팥이 돼야 안 돼? 왜 안 돼? 기도했는데. 왜 안 돼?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는데. 믿습니다. 우리 집 팥은 콩이 팥이 될 줄로 믿습니다. 됐어 안 됐어? 믿었는데 안 돼. 왜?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다는 구절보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구절이 더 세. 잘 들으세요. 오늘의 나는 어저께 심은 걸 거두고 오늘 심으면 내일 거두는 겁니다. 은혜든 건강이든 축복이든 모든 것이 내가 성경을 보면서 자연 이치 속에서 깨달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요 얘기까지 가야 돼. 뭐냐? 노력하면, 노력하면 하나님이 운명으로 축복도 주고 구원도 주고 하는데 이게 비밀이요. 그 노력도 하나님의 은혜더라는 거예요.
나는 내가 노력하면 되는 줄 알았어. 근데 그 노력도 누가 해주셔야 돼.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내가 그걸 깨닫기 전에 사도 바울은 저렇게 써놨더라고요. 시작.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의 은혜라. 아멘. 그래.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